안녕하세요. 매일 주식사는 밀레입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27일입니다. 오늘은 다행히도 지수들이 약간은 버텨주는 모습입니다. 오늘 다우존스는 0.47, 나스닥은 0.17%. 와, 근데 다우존스가 빠지는 속도가 상당히 빠른 것 같아요. 과연 이 시장이 반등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좀 고민이 있네요. 오늘 제 자산은 10,840달러고요. 그리고 배당은 463달러입니다. 오늘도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평가손익이 마이너스 133%. 여기 평가손익에 약간 기여하는 부분이 또 인텔이 있습니다. 오늘도 많이 떨어지고 있죠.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실망스러웠나 봐요. 데이터 센터에 거의 마이너스 7%의 매출 감소였던 것 같아요. 그 매출 감소로 인해서 많은 충격파를 받은 것 같고, 당분간은 이 하락이 지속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수익이었던 저의 인텔은 오늘도 또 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시장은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T는 그 5% 오른 거 다시 반납하고 다시 26달러 갈 것 같아요. <laughs> 너 아직 덜 샀어 라고 말해주는 것처럼 <laughs> 빨리 지금이야 더 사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T 오늘도 한 주 사서 87달러, 87주 모아 갈 거고요. 오늘은 제가 어제 92달러 정도 샀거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88달러를 사야 되는데 한 4달러 정도 더 샀기 때문에 84달러 정도 살 겁니다. 그 가격에 맞춰서 T를 한 주 사면은 빨리 계산해봐. 그러면 57달러? 57달러 정도 사면 되겠죠? 그래서 T 한 주 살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주식을 한 주 살 겁니다. 새로운 주식은 뭐냐면 제가 좀 여러 기업들을 좀 보다가 괜찮은 섹터, 괜찮은 배당, 지금 정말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든 종목이 하나 있어요. 그 종목이 뭐냐면 제가 이제 오늘은 약간 정찰병으로 한 주만 살 건데요. 넷앱이라는 회사입니다. 넷앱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클라우드 관련된 소프트웨어와 데이터 관련된 하드웨어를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2018년, 19년 사이에는 매출이 상당히 증가해서 수익이 증가해서 거의 85달러까지도 가본 적이 있는 주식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44달러입니다. 44달러. 최고점에 비해서는 반이 좀 됐고요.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건 수익 감소일 것 같아요. 이 회사가 하드웨어를 중점으로 판매를 했던 회사였는데 그 하드웨어의 비중을 좀 줄이고 소프트웨어의 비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회사가 살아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근데 그 노력이 적자에서 막 일어나는 게 아니고 적자는 아니지만 계속 수익을 늘려가면서 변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좋게 봤고, 클라우드가 요새는 퍼블릭 클라우드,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아마존, 구글, 아마존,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죠. MS인데 이런 퍼블릭 클라우드 말고도 프라이빗 클라우드라고 이제 만약에 회사라고 하면 사내망에 있는 클라우드, 이런 클라우드가 있는데 망이 좀 분리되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조화롭게 쓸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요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고민에 있어서 이 넷앱이 제공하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라고 그런 솔루션도 사용하면은 두 개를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잠깐 살펴본 바로는 일단 넷앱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드웨어나 아니면은 그런 관리 플랫폼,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회사고요. 이 회사는 상장일이 1995년이어서 상당히 회사는 오래된 회사 같아요. 그리고 시가총액은 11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회사에 들어가면 주력 상품들이 클라우드 서비스, 그리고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퍼블릭 클라우드와 프라이빗 클라우드를 어떻게 보면은 조화롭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을 제공도 하고요. 그리고 데이터 스토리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어디다가는 보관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제품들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은 제가 그 저번 분기, 그러니까 저번 실적 발표 때 있던 자료인데요. 상품 판매가 627 밀리언 달러고요. 이게 총 수익의 반 50%를 차지하는데 여기에 보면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판매를 한 다음에 이제 유지보수하는 서비스, 유지보수하는 거 아니면은 다른 서비스들이 또 반을 차지합니다. 반을. 그래서 이 회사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판매하고 판매한 제품에 대한 유지보수와 아니면 추가적인 서비스를 하는 데 있어서 수익을 발생하는 회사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전반적으로는 그 클라우드 서비스와 관련된 제품군들을 가지고 있다 좀 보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요 포트가 좀 괜찮다 좀 생각이 들어서 관심을 좀 가졌었는데, 여기에서 또 더욱 좋은 건 뭐냐, 요 배당이 4.31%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4.31%가 상당히 매력 있더라고요. 왜냐면 얘는 테크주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발전된 클라우드에 있는 회사인데 불구하고 4.31%라는 배당도 주고요. EPS도 보면은 꾸준히 성장시키려고 하는데 지금은 약간 코로나 때문인지 이제 기업들이 지출하는 IT 감소하기 때문에 이 상품을 많이 사줘야 이에서도 매출이 계속 발생할 텐데, 코로나 때문에 기업들이 IT 쪽에 지출을 많이 줄이고 있죠. 그거에 또 반한 거는 시스코가 있었고, 그래서 이 회사도 코로나가 좀 거치면 기업들의 투자가 되면은 EPS가 올라갈 거라고 많이 예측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EPS도 이때 19년에 많이 올랐다가 지금 22년에는 많이 내려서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한 모습이고요. 그래서 충분히 한 요 85달러까지는 좀 힘들더라도 제가 좀 예상하는 주가는 한 50달러 이상은 넘지 않을까. 거의 10% 정도겠죠? 10% 정도? 그래서 저는 한 50달러 생각하고 배당도 많이 주기 때문에 이 주식을 한 주씩 더 모아가면 좋겠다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배당도 꽤 많이 줘요. 4.3. 이 테크 중에서 4.3이면 정말 많이 주는 거죠. 배당을 언제 주는 거지? 시월달 줍니까? 1, 4, 7, 10인가? 1, 4, 7, 10일까요? 시킹 알파로 한번 살펴볼까? 아니다. 더 리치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 리치도 이 주식을 검색하는 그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탭 여기에 여기 있다. 요거 배당을 좀 살펴보면은 10월, 1월, 4월, 7월, 10월. 제가 또 요 배당일에는 지금 부족한 금액들이 많기 때문에 또 괜찮은 종목 아닌가. 1, 4, 7, 10을 메꿀 괜찮은 종목인 것 같아요. 이 회사에 대한 정보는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유튜브를 찾아봐도 아니면 블로그를 찾아봐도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약간 정찰병으로 한 주 산 다음에 계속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모아갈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넷앱을 한 주 매수할 겁니다. 넷앱을 한 주 매수하면 10달러 정도 남는 것 같은데, 10달러가 아니지? 얼마야? 요새 암산이 안 돼요. <laughs> T 27주 요거 44주 사면은 71주니까 13주 정도 남잖아요. 그쵸? 오늘 그거는 CCL을 사겠습니다. CCL 또 14달러로 또 내려왔더라고요. 13달러 내려와가지고 일단은 요거는 한 주씩 14달러 미만에 산 다음에 15달러 넘어가면은 딱 파는 전략으로 10%씩만 계속 남기는. <laughs> 그래서 오늘도 이제 CCL 한 주 사고 넷앱 사고 T 사면은 딱 될 것 같네요. 한 주씩 살게요. 일단은 우선 T를 한 주 사겠습니다. 매일 T 사는 남자이기 때문에 T는 무조건 사야겠죠. 오늘 27.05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주식 사는 거 일단은 T 한 주 빨리 적고 한 주 샀고 27.05. 그리고 넷앱을 한 주 살게요. 넷앱은 혹시 이 회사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저한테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공부할 때 도움이 좀 될 것 같고, 또 다음에 제가 또 공부를 해가지고 정리가 되면 여러분들한테도 공유 드리는 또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넷앱 일단, 아이고 소리 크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 좀 큰 것 같죠? 이게 약간 저도 약간 조절이 안 돼. <laughs> 넷 NTAP, NTAP으로 읽어도 될 것 같은. 오늘 44.44에 한 주 샀습니다. 44에 한 주 샀고, 오늘 새로운 종목 한 주 샀고, 이제 CCL. CCL은 저 무섭긴 한데 일단은 제가 그 물린 주가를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17달러입니다. 그래서 약간 갈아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한 주씩 남았을 때 좀 한 주씩 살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래서 13.91에 딱 걸었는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3.93에 한 주 샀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살짝은 따뜻해졌는데 또 언제 추워질지 모르고 이번 주는 날씨가 다 흐리더라고요. 내일인가 내일 모레 비도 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날씨에 대한 대비도 잘 하시고 감기는 걸리지 마시고요. 저는 그러면 내일 또 매수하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봬요.